1. 특별공급이란? 특별공급은 정책적 배려가 필요한 사회계층 중 무주택자의 주택 마련을 지원하기 위하여 일반 공급과 청약 경쟁 없이 주택을 분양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당첨은 1세대당 평생 1회로 제한됩니다. 2대상 10년 이상 장기 복무한 무주택 세대 구성원인 현역 군인입니다. 모집 공고일 기준 임관일로부터 근무일까지 10년 이상 복무하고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에 따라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3. 주택 공고 확인. 첫 번째, 국군복지포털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모바일에서도 확인이 가능하며 PC 버전 및 팝업 해제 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국방부 내 집 마련 전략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4. 신청 절차. 두 가지 방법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인터넷 국군복지포털에서 신청합니다. 국군복지포털에 로그인 후 왼쪽 군인주택 특별공급 신청 클릭합니다. 두 번째, 인트라넷 메일로 서류 제출. 이때 메일 제목은 신청자 성명 및 신청 아파트명과 지역으로 해야 합니다. 5. 제출 서류. 총 6가지의 서류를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무주택 서약서, 개인정보 이용 동의서, 복무확인서, 신청자 이름, 통장 종류, 가입일 개설일, 납입 횟수, 예치금이 확인 가능한 서류 또는 스마트폰 캡처본, 통장 사본은 불가합니다. 주민등록등본. 이 5가지의 서류는 필수 서류입니다. 다음으로 해당하시는 분들은 추가 서류를 내야 하는데요. 30세 이전 혼인한 사람은 혼인관계 증명서를, 주택을 처분한 사람은 등기부 등본을, 장애인, 부양가족은 장애인 증명서를 내시면 됩니다. 6. 서류 제출 방법. 한글 파일 또는 PDF 파일 한 개로 모아서 인트라넷 메일 발송을 하시면 됩니다. 7. 청약통장 요건. 민영주택은 주택청약, 종합저축, 청약예금, 청약부금에 가입하여 6개월이 경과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을 충족한 자입니다. 공공주택은 주택청약, 종합저축, 청약저축에 가입하여 6개월이 경과되고 매월 약정 납입일에 월납입금을 6회 이상 납입한 자입니다. 8. 선정 기준. 국방부군 주택공급 입주자 선정 훈령 별표 3 또는 분양 공지글에 첨부된 파일로 확인 가능합니다. 9. 결과 확인. 인터넷 국군복지 포털에서 개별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로그인 후 왼쪽 군인주택 특별공급 신청 클릭하고 하단 나의 신청 현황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군가족들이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군인 특별공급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그럼 도움이 되셨을 테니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